만약에 세탁기가 없었다면, 만약에 냉장고가 없었다면. 안녕하세요. 만약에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저희의 일상에서 늘 편리하게 사용되면서 그 고마움은 한 번씩 잊어버리고 당연하게만 여겨졌던 가전제품들이 만약에 없었더라면 우리의 일상은 어떻게 변해 있을까요? 아니죠.
Nope.
어떻게 변했다기보다는 아직 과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과거의 방식으로 현재를 살아가고 있을 겁니다. 천년을 오백 년을 거슬러 올라갈 필요도 없습니다. 딱 세탁기와 냉장고, 에어컨, 티비가 없었던 시절까지만 거슬러 올라가 보면 어떤 모습이 그려지시는가요? 우물가와 냇가를 빨래터로 하고 둘러 앉아있는 여인들이 그려지시나요? 풍속화에서도 자주 등장하는 것이 빨래터에 둘러 앉아있는 아낙네들이 방망이질하고 수다 떠는 모습들이 한창입니다. 과연 그녀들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옆집 철순의 아빠가 두 집 살림을 하는 것을 봤다고 하는 아낙네일과 어머 어머 어머를 외치며 호들갑 떠는 이, 삼, 사, 오, 육 아낙네들 그 얘기들은 점점 더 과장이 되어 철순의 아빠를 만신창이로 만들어버린다. 철순의 아빠가 너덜너덜 만신창이가 될 즈음 아낙네 육은 빨래를 마치고 자리에서 일어나 집으로 향한다. 그 후 남은 다섯 명의 아낙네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먼저 일어난 아낙네 육을 마치 음란마귀로 둔갑시키고 음담 패설들을 쏟아붓는다. 아무리 봐도 이들은 찰떡궁합임에 틀림없다. 잠시 후 아낙네오도 빨래를 마치고 집으로 향한다. 여인들은 눈치를 보다가 다시 독설을 쏟아낸다. 아낙네오는 매일 남편한테 맞고 산다는 둥, 자식을 못 낳아서 시집에서 쫓겨났다는 둥, 모든 칠거지악 경우의 수가 아낙네오에게 덮어 씌워져 있다. 이제 남은 일, 이, 삼, 사 아낙네들은 알고 있다. 내가 지금 자리에서 일어나 집으로 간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그렇기에 이들은 다같이 헤어지는 참으로 현명한 방법을 쓰고 있다. 이 모든 일들이 왜 일어나는지 아는가? 아낙네들의 입이 싸서? 아니면 아낙네들은 원래 흉을 잘 보는 사람들이라서? 그것도 아니라면 아낙네들은 원래부터 그런 존재들인가? 그렇지 않다.
Nope.
이 모든 일의 원인은 세탁기가 없었기 때문이다. 침대는 과학이다 라는 말 들어봤을 것이다.
침대는 가구가 아니다. 침대는.
침대는 세탁기에 비하면 세 발의 피다. 세탁기는 철순의 아빠를 살리고 아낙네육을 지조 있는 여인으로 아낙네오를 절개 있는 열녀로 만들 것이다. 침대가 과학이면 세탁기는 마법이라고 해두자.
또한 천구백 년대에는 기혼 여성의 단 육 퍼센트만이 사회생활을 했다. 하지만 지금은 육십 퍼센트의 기혼 여성이 일을 하고 있다. 직장과 일에 대한 여성의 태도 변화가 무엇보다도 큰 역할을 했겠지만 또한 가전제품의 발명이 여성들의 사회 진출 증가에 중요한 원동력이 되었다는 조금 유식한 이야기도 가끔 한번 해본다. 다음은 위대하신 냉장고가 만약에 없었다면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눈꽃 빙수 그리고 냉면과 냉우동은 우리의 상상 속에서만 그려볼 수 있는 음식으로만 남을 것이다. 기필코 방법을 찾고자 한다면 우린 추운 겨울날 강가에 가서 얼음을 깨고 신라시대 때처럼 석빙고나 조선시대의 동빙고 서빙고를 만들어 놓고 얼음을 저장하고 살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들어는 봤나, 빙고청상이란 말이 있다. 한강에서 얼음을 채취하는 부역자들이 많이 있었다. 하지만 벌빙은 매우 고된 노동이었다. 가로 팔십, 세로 일 미터 높이 육십 센티미터 크기의 얼음을 장정들이 모여 엄동설한에 채취 작업을 하다 보면 동상을 입는 사람들은 허다하고 얼어 죽는 이들도 많이 생겼다. 그러다 보니 벌빙 부역을 피해 도망가는 이들이 많아졌고 이로 인해 그들의 부인들은 겨울만 되면 뜻하지 않게 생과부가 되어야 했다. 그들은 청상과부가 아닌 빙고청상이라고 불리어졌다. 십육억 인프라를 자랑하는 대륙 또한 별 수 없다. 중국 또한 벌빙지가라는 집을 지어놓고 겨울에 얼음을 저장해 여름에 사용하곤 했다. 서양이라고 해서 크게 상황이 다르진 않았다. 고대 시절 산에서 가져온 눈을 뭉쳐 벽 사이에 넣고 짚으로 흙으로 단열 처리를 한 저장고를 만들어 포도주를 차갑게 보관했다고 한다. 그대들의 열정에 박수를 보낸다. 아마도 인류의 식생활을 바꿀 수 있었던 것도 당신들을 빙고청상생과부로 만들지 않은 것도 위대한 냉장고의 능력이다. 우리는 살면서 여자친구나 애인 혹은 호감이 있는 이성들에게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너 없이는 안 된다고, 절대 못 산다고들 얘기하죠. 저는 당당히 말할 수 있습니다. 니들은 없어도 살 수 있는데 세탁기는 냉장고는 에어컨은 티비는 없으면 단 하루도 못 산다고 말입니다. 오늘 하루만은 가전제품들을 쓰다듬어 주면서 고맙다고 인사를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세탁기와 냉장고에 대하여 이야기해봤습니다. 다음 주에는 에어컨과 티비에 대해 준비해보겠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맞거나 틀리거나 내 마음대로 만약에 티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